3년 전 크게 물려버린 계좌와 함께 유튜브에서도 홀연히 사라졌던 간장게장. 하지만 개가 똥을 끊을 수 없듯이 여윳돈이 생기자 다시 HTS를 깔았고, 다시 주식하면 열심히 공부해가며 성장할 줄 알고 채널 이름도 성장일기로 바꿔가며 구독자 17명에서 멈춰있던 유튜브를 다시 올리기 시작했다. 그러나 눈 밑에 점 찍고 다른 사람인 척 해봤자 손절 못하는 버릇은 여전했고, 한번 물리면 새로 또 돈을 구해올 궁리만 열심히 했다. 현재 계좌에 물려있는 돈은 내가 빚 없이 오로지 노력만으로 모은 돈들인데, 최근 시드가 왜 이렇게 많냐는 질문들이 있어서 오늘은 한번 내 돈 모으는 재주를 공개해본다. 안녕하세요. 자본주의가 낳은 K스크루지 간장게장입니다. 저는 주식 투자 외에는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는 방식으로 돈을 모으고 있는데요. 생활비를 제외하고 매달 100만 원 정도씩은 저축을 하고 있습니다. 저축한 돈은 모아놨다가 대형주 단타 칠 때 쓰곤 하는데요. 최근에 기아 매수한 것도 이런 돈을 활용해서 치고 빠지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번 달에도 여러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돈을 모아봤는데요. 혀를 끌끌 찰 수 있는 방법들도 있어서 이렇게 사는 한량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항상 메인은 당근 거래로 부수입을 올리고 있고요. 자꾸 팔 물건이 어디 있냐 하시겠지만 필요한 물건을 중고로 사서 잘 쓴 후에 같은 가격에 되팔면 무상대여 인생을 살 수가 있고 종종 유통 마진을 남기기도 합니다. 이번 달 당근 거래 수익은 32만 3천 원입니다. 그리고 제 두 번째 부수입은 불효자 커미션인데요. 온라인 쇼핑에 익숙치 않으신 부모님을 위해 생필품 등을 최저가로 구매해드리고 소정의 수수료를 부과하는 방식으로 차익을 남기고 있습니다. 제 카드로 구입하기 때문에 카드 실적은 덤입니다. 제 영상을 종종 보신 분들은 제가 장중에 점심시간이 되면 언니네에 자주 간다는 걸 아실 텐데요. 저희 언니가 가까이에 살고 있어서 점심값을 아낄 수 있고 또 남은 음식을 싸오기도 해서 반찬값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식 거래할 때 항상 제 곁을 지키는 저희 집 고양이가 있는데요. 장모종이기 때문에 환절기 때마다 털을 밀어주고 있는데 애견 미용샵에 가지 않고 셀프로 미용을 해주면 마리당 7만 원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.
어때? 불만 있어?
불만이 뭐야?
마음에 안 든다는 뜻이.
또 글 쓰는 재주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온갖 수기 공모전에 도전해 볼 수 있는데요. 지자체에서 하는 공모전들은 참여율이 생각보다 만만하고 약간의 MSG를 넣어 감동집을 짜낸다면 의외로 쉽게 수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주 응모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지역 공모전 장려상에 당선돼서 상금 10만 원을 받았습니다.
그리고 저는 원래 비트코인은 안 한다 주의였는데 10월 말부터 신세계그룹에서 빗썸이랑 비트코인 이벤트를 했습니다. 이게 추첨이면 안 했겠지만 100억을 응모한 사람 숫자로 나눠서 비트코인으로 준다기에 득달같이 이벤트 응모를 해봤는데요. 올 초 설날에 테슬라 경품으로 주는 이벤트 했을 때 응모 인원이 20만 명 정도였던 게 생각나서 이런 번거로운 이벤트라면 인당 10만 원씩도 받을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. 그래서 빗썸 깔고 온갖 인증에 농협 계좌에 진짜 핸드폰 던지고 싶은 순간 꾹꾹 참아가며 이벤트 응모했는데 결과적으로 3만 원 받았습니다. 신규 가입 축하금 2만 원 더 줘서 총 5만 원 받았고요. 지금도 신규 회원에게 총 7만 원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인증 과정이 7만 원에 맞먹는 복잡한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곧 딸내미 생일인데 돈 없어서 곤란한 오징어 게임의 이정재 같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실만 할 것 같습니다. 그 이벤트 상금도 한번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해야 뺄 수 있기 때문에 저의 처음이자 마지막 비트코인 거래가 되었습니다. 그래도 빗썸의 제휴 이벤트 중에 롯데월드 1,000원 입장권은 받아서 잘 썼고요. 어른 2명에 2,000원, 아이는 제휴카드로 24,000원에 결제해서 3명이 26,000원에 입장해서 잘 놀다 왔습니다. 아낀 돈도 모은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입장료에 들 뻔한 10만 원을 주식 투자금으로 넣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번 달에 70만 원가량을 더 저축할 수 있었는데요. 이 영상 끝에 제 대한항공 주식 어떻게 됐는지 좀 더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새벽 5시 30분이라 너무 힘들어서 또 다음에 말씀드릴게요. 어차피 11월 결산해야 하니까 이번 주 토요일에 총 수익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웬일로 이번 달은 좀 푸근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럼 또 만나요. 안녕.